2025년의 첫날 KBS 2TV 위 인기 예능 프로그램 1박 2일 이 특별한 순간을 선사합니다. 바로 김종민의 결혼 소식이 그 주인공인데요. 11살 연하의 사랑과 함께하는 그의 결혼식 날짜가 방송을 통해 최초로 공개된다고 합니다. 과연 이 특별한 발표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까요? 긴장한 모습으로 등장한 김종민은 오늘이 그날이 될 줄 몰랐다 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적인 소식을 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결혼식 사회자는 유재석, 신혼여행지는 어디일까요? 멤버들의 유쾌한 질문과 장난 속에서 김종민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리고 그가 공개할 결혼식의 모든 정보는 무엇일지 궁금증이 증폭됩니다. 오늘 저녁 6시 10분 1박 2일 시즌4에서 펼쳐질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KBS 본관 앞에 등장한 김종민 씨는 긴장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중대한 발표를 예고했습니다. 그는 오늘이 그날이 될 줄 몰랐다. KBS 앞에서 이걸 발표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 며 떨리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저 김종민 장가갑니다. 라는 말과 함께 결혼 소식을 공식적으로 알렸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동안 궁금증을 자아냈던 결혼식 날짜와 시간까지 1박 2일을 통해 최초로 공개한다는 점입니다. 맏형의 결혼 발표에 멤버들은 기자 모드로 변신해 다양한 질문을 쏟아내며 궁금증을 해소하려 했습니다. 과연 김종민 씨가 이 상황에 어떻게 대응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종민 씨의 결혼식 날짜와 정보는 오늘 저녁 6시 10분 방송되는 1박 2일 시즌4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